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무조건입니다. 무적. 아, 오늘은 또 우리 해병대 선배님하고 프리다이빙 어, 하러 왔습니다. 살면서 한 번도 해본 적 없습니다. 스킨스쿠버라고 하는데 또 이제 제가 해병대지 않습니까? 아무리 공수부대여도 물에서 놀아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저 이것도 샀습니다. 방수되는 거 어, 요거까지 한번 찍어볼 거고, 이걸로 해서 한번 스킨스쿠버가 어떤 건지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배워보고 오겠습니다. 무적! 나중에 해병대 갈 거야?
가야죠.
해병대 갈 거야?
당연하죠.
너희들 해병대 갈 거야! 어디 가시려고요? 그냥, 그냥 육군? 어전에 해병대 가는 각오 한마디 듣겠어. 유튜브에 올라가도 돼요?
가서 아니, 상관없어요. 가서 싹 다 그냥 제가 제패하겠습니다.
오, 몸이 너무 좋아. 이야, 나도 여기 이렇게 붙일걸. 이야. 아, 필수! 아, 또, 또 대선배님도 나오셨네요. 아, 아, 옷을 갈아입어야 되구나.
알려줄게, 내가 다 알려줄게.
오자마자 옷을 바로 받았습니다. 입고 나오겠습니다, 여러분들. 시간이 없습니다. 와, 여기 엄청 깊은데?
성재야, 이제 들어가서 수영복 입고.
아, 네, 급합니다, 여러분. 빨리 하고 올게요.
사장님, 저기 많이 와봤어요?
아, 네, 다 해병대 선배님들이십니다. 필수! 바로 입고 나올게요. 네, 저도 팔십이야, 이백팔십. 아, 오리발. 이거 뭐예요? 산소통도 매요?
응, 공기통 메고 들어가야지. 스킨스쿠버. 프리다이빙이 아니고 스킨스쿠버.
스킨스쿠버인 줄 몰랐는데.
우리 프리다이빙 아니고 공기통 메고.
제가 어제 라이브에 댓글 남겼잖아요.
아, 그래요? 어. 아, 제가 어제 진짜 피곤했어요.
스쿠버라고.
어제 라이브 할 때 진짜. 몇 개 선배님이십니까?
아, 저는 영상 좀, 아, 좀 죄진 게 많아갖고 제가.
아, 네. 아, 저, 저랑 예비군 때 많이 만났잖아요.
아, 그쵸. 지은 죄가 많아갖고 제가.
이제 저희 이 산소통 메고 할 준비하겠습니다.
공기통, 산소통이라 그러면 큰일 나요.
아, 공기통. 아무것도 몰라요, 여러분들.
그 산소통은 산소 용적.
공기통. 아, 네, 알겠습니다. 공기통 메고 저 핀, 핀 차고 나오겠습니다. 오리발이 아니래요. 알겠죠?
아, 오리발 맞는데 전문가 안 갔잖아.
솔직히 공수인이라서 전문가는 아닙니다. 자, 준비하고 나오겠습니다. 하이쿨.
오늘 하는 게 수심 적응 먼저 할 거예요.
네네.
일 부는 이제 수심 적응하고 수영 훈련 좀 하다가 이제 스쿠버 장비 이제 다루는 방법 연습할 거고, 그다음에 수중 적응이 끝나면 이제 된다면 bailout 탈출 훈련까지 연습할 거예요.
오, 오늘 또 에스에스유 나오신 우리 어, 어, <laughs> 아닙니다.
아, 네. 아, 촬영 중이었구나. 죄송합니다. 네.
오늘 많이 가르쳐 주십시오.
네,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아, 아, 저, 예.
강한 훈련은 강한 다이버를 만듭니다.
아, <laughs> 여기 우리 해병들밖에 없지 않아요, 지금?
해병도 그런 문구 쓰지 않나요? 해병은 만들어지는 거 이런 거 있지 않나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아, 하나 말씀드릴게요. 저 이거 입을 줄 몰라가지고 처음에 자크가 앞에 있는 상태로 입었다가 <laughs> 그 유튜브 찍었어야 되는데.
그 유아, 유아 애기들 수영복이 원래 앞으로 가잖아요.
아, 아 그래요? 아,
애기들은 앞으로 가고 잘 벗기고 잘 입히려고.
애기들은 저 뭐지?
초보자분들이 많이 하는 실수예요. 앞으로 많이 입어요.
저 한 번도 안 입어봤어.
딱 앞에 냈다. 저 사람 처음 본 사람.
아, 맞아요.
<laughs> 티가 나요.
어, 진짜 티나지 않았어요. 어. 저 한번 들어갔다 와보겠습니다.
자, 또 여러분들 목소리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 모르겠지만 또 무조건이지 않습니까?
하시고 나서 저를 보고 시선을 저를 향해서 오케이 사인을 보내시거나 이상하다거나.
하는 거야. 보통 사제 잡고 하라고 안 해.
아, 숨이 딸려요 이거.
장비 명칭은 레귤레이터 호흡기고요. 공기 탱크 실린더입니다. 우리가 스쿠버 하지 않는 사람들은 대부분 산소통이라는 표현 많이 쓰죠. 근데 발작 버튼이에요, 이거. 스쿠버 잠수하는 사람한테 야 산소통 어디 있어? 산소통 들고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거의 발작 버튼 수준으로 탁 터치하는 순간 그냥 씨발 공기통이라고 이러는 건데, 자 왜 그러냐? 산소통은요, 이것처럼 녹색이긴 한데 우리 의료용 산소 알죠? 어, 산소 백 퍼센트 호흡하면요 굉장히 머리가 맑아지고 술이 빨리 깨는 좋은 효과가 있는데, 자 왜 산소 안 쓰냐? 산소 중독 때문에 안 씁니다. 한 삼 미터, 오 미터만 내려가도 산소, 산소 중독 생겨서 바로 그냥 킬이에요. 그래서 산소를 쓰지 않아요. 이거는 압축 공기입니다. 질소가 칠십 퍼센트, 산소가 십육 퍼센트 해서 이렇게 압축 공기라는 거, 공기통이라고 표현을 해요. 발작 버튼 누르지 않게 조심하시면 됩니다. 이제 수심을 보면서 그 다음에 잔여 압력을 보면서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밸브를 당겨서 꽂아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살짝 연결되고, 우리 아까 열었죠? 공기 들어가는 거 보이죠? 뺄 때도 이 회색 버튼 누르거나 벤트 사용하면 빠집니다. 하나, 둘, 셋. 그렇게 너무 불쌍하게 나.
불쌍해 보여. 어, 이거 벨크로 하고
자, 어깨 최대한 이제 들어 올려서
가슴 끝.
우리가 오케이 됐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거 처음 차봅니다. 이거 숨은 어떻게 쉬는 거예요?
호흡기를 찾아서 입에 물고 그냥 편안하게 한번 쉬어보세요.
아, 이런 느낌이에요? 오, 처음 해봅니다. 오,
물고 불어보세요.
부르라고요?
불리죠? 그래서 호흡기는 계속 물고 있는 거예요.
오, 아, 빼면 안 되는 거예요? 물속에서?
빼도 됩니다.
아, 네, 잘 들어갔다 오겠습니다.
나봐요. 나봐, 나봐. 너무 밑으로 했다.
한번 진짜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리 조금만 앉아볼까?
무적.
실린더 권위를 하고, 자, 앞발 뻗으면서 걸어 들어갑니다. 입수, 앞발 뻗으세요.
자, 사이드 오케이. 사이드 오케이. 숨쉬는데 오케이. 오케이. 호흡 괜찮아요?
네.
공기를 차단하고 같이 해볼 거예요. 됐어요? 자, 코로 봐. 그냥 불면 돼요. 물 내려가죠? 네. 자, 제가 왜 물 밖에서 연습했냐? 이런 식으로 물이 빠진다는 개념을 알고 있었는데, 우리가 처음부터 물속에서 하면 안 빠져. 자.
어때요?
잘 쓰는데 코로 계속 먹어요.
아유,
아유, 저빠씨 죽을라 그러네. 아, 제가 하이풀에서 수영도 가르쳐 드렸는데.
하이풀 수영이 훨씬 좋은 것 같아요. 네, 저 잠수보다는 수영, 수영, 수영이 더 나은 것 같아요.
어, 이제 내려가는 순간 그 말을 후회하게 될 겁니다.
왜요?
내려가는 순간, 아, 여기 씨, 아무것도 없는데 이렇게 재밌냐? 라고 생각할걸요? 이게 신세계구나. 그래서 신세계를 겪게 될 겁니다.
우리끼리 얘긴데 그냥 에스에스유라 좋은 거 아닌가?
자, 그리고 anti-fog, 제일 중요한 anti-fog 사실 아밀라제입니다. 아밀라제. 우리는 다 이렇게 했어, 이 씨발. 언제 이거 anti-fog를 사서 발라. 우리는 이렇게 해가지고 다, 어? 다 바로 색깔도 모양도 똑같잖아. 다 이렇게 해서 하면 한 일 분 안 서려. 근데 제가 장난한 거 같죠? 다이빙표 가봐요. 다 돼요. 뭐 하고 있는 줄 알아? 아, <laughs> 이러고 있어, 다.
스킨스쿠버 진짜 오랫동안 했는데 아니 지칩니다. 이제 어, 물속에 있는 거 너무 좋거든요. 어, 이제 저 지쳐가지고 그만하려고. 저 다시 입기도 귀찮고 저는 이제 그만. 지금 여기서 재밌게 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즐겁게 하고 왔고, 제가 처음 해보는 거라서 부족한 게 너무 많았고 순간순간 패닉 올 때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옆에 해병대 선배님들하고 또 이렇게 좋은 시간 보내면서 또 저를 챙겨주셔가지고 어, 잘 배웠습니다. 안 그렇습니까? 여기 유일하게 해병대 아니신 분 어디서 근무했습니까?
저는 용산 국방부에서 근무했습니다.
아, 그 국방부에서.
네, 운전병으로 했습니다.
아, 오늘 해병들하고 함께한 소감이 어떻습니까?
아, 쉽지, 쉽지 않고 좀.
<laughs> 하여튼 저희 되게 재밌게 했고요.
<laughs> 예. 네.
이제 또 이동해 보려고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번 해주시고 우리 해병대 많이 사랑해 주시고 스킨스쿠버 진짜 인생에서 좋은 경험이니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무적!